안녕하세요, 웃지입니다. 자, 칠월 십사일 목요일 관심 종목 시작합니다. 오늘 검색식 돌리다 보니까 어, 지더블유바이텍이 보이더라고요. 어, 오늘 이 상한가도 갔던데, 그동안 빠져가지고 뭐 또 동전 주고 딱히 뭐 거래량이 들어오던 종목도 아니었고, 이때는 빠질 때 거래량 들어온 거니까 이슈가 없던 종목인데, 어, 오늘 보니까 이슈가 요런 게 있네요. 뭐 파마 바이오테크 글로벌 피비티지라고 이제 줄여서, 여기서 코로나 백신 코비힐, 자, 이거를 구월 생산 가시화 속에서 협력관계가 부각돼서 올랐다고 하는데요. 음, 뭐 약간 끝물 재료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하죠. 아무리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증가한다고 해도 새로운 또 변이 바이러스고, 이 백신이 나온다고 해도 그 변이 바이러스에 <laughs> 먹힐까 하는 의문이 좀 들기는 하는데, 예, 사실 그런 거는 별로 중요치는 않아요. 다만, 어, 그냥 머리로 이, 그 납득하기가 재료가 어려운 것 뿐이지, 예, 상관은 없습니다. 뭐 바닥에서 거래량이 모처럼 상승으로 들어왔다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일단은 바닥에서 또 이렇게 횡보를 오랫동안, 오랫동안 바닥을 다져놓고 있다가 들어온 거래량이라서 여태 빠지다가 안 빠지니까 옆으로 기다가 이제 그 기어 오르는 것도 멈추니까 이게 올라오는 그런 자리니까, 어, 여기 횡보하던 이런, 이런 자리까지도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하고요. 분위기 타면 여기 또 이백사십 선이 있으니까 이런 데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 합니다. 어쨌든 바닥에서 꽃 피어난, 아, 아직 꽃까지는 아니고 새싹? 새싹이 자라났어요. 이거를 되게 오랫동안 횡보하다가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온 거라서 <clears throat> 이런 자리를 검색식으로 만들면 좋아요. 근데 아마 이 정도 올라올 때 검색이 될 겁니다. 이런 건 검색식을 만들게 되면. 가지고 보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 사례 같아서 이거 검색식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만드는 방법 한번 같이 해보면서, 어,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laughs> 떠올랐어요. 이걸로 숙제 좀 내드려야지. 아주 재밌는 숙제가 될 겁니다. <laughs> 공부시키는 거예요. <laughs> 검색식 강의는. 자, 어쨌든 이렇게 하락하던 종목이 이제 모처럼 상승을 하려고 할 때, 음, 일단 고점과 고점을 다 포함하는 그런 고점을 이어도, 이어보도록 해요. 여기 고점에다가 그어야 모든 봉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죠. 자, 여기를 나눠서 다 이 안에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럼 나중에 이 봉을 뻥 뚫고 나올 때부터는 되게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요렇게 그어놓고, 과거 보면은 얘가 쭉 정지가 돼 있었는데요. 음, 상장 폐지 사유 발생했다가 그 사유 해소되면서 거래가 재개된 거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과거를 이렇게 보니까, 어, 에이프론티어가 사명 변경을 한 거였어요. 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끌어다 놔도 되고, 아니면 복사, 컨트롤 키 누르고 얘를 눌러서 이렇게 갖다 놔도 복사가 됩니다. 어, 이렇게 또 저장 한번 해주고. 그럼 과거에 보면은, 음, 그냥 멀쩡하게 잘 움직이다가 올라가다가, 야, 꼭 이렇게 대시세 내주고 나서는 이렇게까지 쳐박아가지고 그냥, <laughs> 야, 이거를 진짜, 와, 엄청난 다이빙이네요, 이거. 음, 자, 어쨌든 과거는 과거고, 지금 현재 여기만 봐-, 보더라도, 음, 상당히 주가가 뭐 많이 떨어져 있고, 그래서, 어, 이거 끌고, 끌고 와야지. 그냥 일단은 저 옛날은 생각하지 말고, 어, 우리가 볼 거는 일단 여기 횡보하던 이런 자리. 자, 여기를 요렇게 밥그릇 모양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어, 요런 데까지 일단 볼 수 있는 자리가 생겼으니까요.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서연이화. 자, 이 종목은 이 바닥에서 있었던 거를 한번 들어 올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가게 되면 더더더 가는 건데 이 흐름이 안 나왔고, 자, 이 자리를 여기 뺐다가 올렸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올라갈 때 거래량 여긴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는 동안에는 거래량이 딱히 없어요. 거래량이 이때만큼은 아니더라도 뭐 중간 정도의 거래량이라든지 그런 게 들어와야 여기서도 이렇게 좀 빨리 올라갈 텐데, 그런 게 좀 없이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어, 좀 더 많이 빠져서 요렇게 이렇게 나눠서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제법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 이 거래량 여기까지는 아니어도, 어, 조금만 힘을 더 내주면, 음, 이런 자리를 한 번은 올라가겠죠. 그러면 자, 여기를 없다고 생각해요. 없다고. 자, 그러면은 선을 그냥 하나 쭉 그어놓고 이만큼 올라와서 요렇게 올라왔다가, 음, 그 다음에 다시 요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이렇게 가는 중. 거의 여기 이제 다 와가죠. 여기.
그러면 얘 볼린저 밴드 이 정도까지 해서 목표가를 잡아보면, 어, 이 추세적으로 딱 여기가 맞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서연이화 목표가는 일단 요 정도. 근데 여기서의 파동을 본다면은 좀 일정하기 때문에 한번 눌렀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은 감안을 하고요. 어, 뭐 바로 움직이면 여기 단타, 바로 안 가고 좀 밀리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 그렇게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파동으로 보고 지지저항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볼린저 밴드는 일봉이든 분봉이든 매도 자리로 기준 삼기에 상당히 좋아요. 오늘 정예방에 네오이뮨텍 단타 했었는데요. 네오이뮨텍 단타를 이때 오전에 상승하고 눌림 이후에 여기서 다시 올라가길래 여기서 이제 조금 기다려 보다가, 어, 이 자리에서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여기서 조금 올라갔다가 잠깐 기간 조정하는 이 자리에서 드려가지고, 음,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를 목표가로 해서 드렸고, 금방 또 올라갔다가, 어, 이게 상한가 가격이었을 겁니다. 근데 상 딱 찍자마자 바로 그냥 하락 브이아이가 걸려버렸어요. 대놓고 그냥 그 상한가가 걸리면 상한가에 물량이 잔뜩 쌓이니까 그걸 노리고 누군가가 폭탄 물량을 확 던져버린 것 같아요. 아, 그랬더니 그냥 이게 순식간에 그냥 바로 휙 십 퍼센트가 그냥 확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미리 매도를 걸지 않으면, 와, 이거 대응도 안 돼요. 그냥 몇 초 사이에 그냥 바로 훅 빠진 거라서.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목표가 여기 볼린저 밴드 삼아가지고 매도를 미리 했기 때문에, 어, <laughs> 안전하게 수익을 먹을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인 거고요. 음. 하, 넵튠 보겠습니다. 넵튠이 오늘 중국에서 판호 발급 그 이슈로 오늘도 상을 갔는데요. 그동안은 또 이제 하락세에서 이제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중국을 조금 배척하는 정책으로 가다 보니까, 예, 일단 나토 정상, <laughs> 거기, 하, 일단 이게 나토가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그 모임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러시아, 중국, 북한 얘네들이 이렇게 친한데 이쪽에다가 힘을 실어주면 아무래도 러시아, 아니, 중국도 싫어하고 할 거고요. 거기다가 또, 어, 중국 수출 호황 시대는 끝났다라는 그런 말을 해버려가지고 그 경제부총리 하, 하여튼 중국 쪽 관련된 특히 이제 화장품이나 뭐 게임주 그런 것들이 조금, 음, 하향의 흐름을 이제 타게 됐는데, 그 와중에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넵튠을 딱히 이, 이래서 이제 차트만 봐서는 이제 여기까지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못 보는 이유가, 재료를 생각한다면 여기까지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다만, 어, 적당히 전고점 부근이나, 근데 지금 보면은 고점이 계속 낮아진단 말이에요. 저점은 또 계속 낮아지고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을 노리기보다는 조금 더 전에 그 정도만 노려보는 게 일단은 안전하고요. 어, 근데 거래량이 점점 들어오고, 어, 어느 정도 좀 더 치고 가겠네 싶으면은 분할하면서 보면 됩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이 고점을 노린, 처음부터 노-, 이 고점을 노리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어쨌든 단기적인 상승은 요 정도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금양이 제가 체크해 놓은 자리까지 이제 왔어요. 그리고, 어, 삼 일 연속 음봉이기 때문에 이 그 차트에서 보면은 뭐 아무 때나 다 그런 건 아닌데, 삼 일 연속, 아니, 삼 점 팔 점, 삼 일 연속이 가지는 의미가 좀 있어요. 삼 일 연속 음봉이라든지 삼 일 연속 양봉이라든지 그런 게 주는 의미가 좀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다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음, 뭐 이렇게 그냥 짜잘한 구간에서의 이런 삼음봉은 별 의미가 없고요. 어, 또 이거를 <laughs> 아, 진짜 설명하기 어렵네. 자, 이거를 좀 보려면, 음, 일단 여기 음봉이던 구간 있죠? 여기까지. 이걸 그냥 전체적인 크기를 그냥 하나의 봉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의 봉으로. 그리고 또 삼음봉이 이렇게 나오기는 했지만, 이, 아, 색깔을 칠할게요. 색깔을, 얘는 이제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의 음봉. 덩어리로, 그냥 통째로. 근데 여기 삼음봉이 나오면서 몸통이, 몸통이 이 절반을 넘었냐, 안, 안 넘었냐, 그런 걸 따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걸 기준으로요. 그, 그걸 기준으로 관통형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차트 이 봉 모양을 단기적인 구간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따지는 거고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또 삼음봉이 이 구간에 지금 와서 일단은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아, 정말 서-, 이걸 설명을 좀 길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할게요.
일단 하락한, 하락한 이 봉, 봉을 양봉이 나면서 이렇게 오-, 올렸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긴 했지만 이런 구간에 걸쳐 있고, 그러면, 어, 지금 일봉상에서는 봉이 뭐 여러 개 있지만 전체, 전체적인 흐름상에서 지금 이 구간이, 이 삼분봉으로 내려온 이 구간이 지지저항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가 될 확률이 일단은 더 높다고 보는 거죠. 내려오게 되면 나가린 거고요. 음. 자, 그리고 또 박스권으로 이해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물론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까지 내려오게 되면 나중에 또 올라가게 하겠지만, 어, 단기적인 상승인 여기서 지지가 돼서 올라가 주, 주면 얘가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근데 다시 또 여기서는 되게 짜잘하게 의미 없는 박스권 횡보죠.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좀 더 높게 올라간 파동이 생겼고, 또 더 높게 올라간 파동이 생겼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가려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의미 없이 이렇게 내려온다? 그럼 얘는 안 가는 거죠. 못 가요, 그냥. 또 그냥 지지부진, 아니면 더 빠지거나. 근데 최근에 여기 올랐을 때, 어, 원통형 배터리 이런 이슈로 움-, 움직인 거고, 전기차 배터리 이쪽은 이차전지 산업 쪽은, 어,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꾸준히 계속 이슈가 되면서 상, 그 성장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료고요. 그러면 굳이 빠지기보다는 올라갈 쪽에 좀 더 높다, 이렇게 무게를 더 실어볼 수가 있는 거죠. 음, 하여튼 이 연속 삼 양봉이든 음봉이든, 어, 그거 횟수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 내려왔느냐, 어, 얼마만한 그 봉들을 하나로 볼, 보느냐, 뭐 그런 것도 의미를 따지기도 합니다. 아, 약간 준비 안 된 설명을 막 하다 보니까 좀 되게 막혔네요. 자, 조광 아이엘아이도 삼음봉이에요. 그죠? 근데 아래 꼬리가 이거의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고요. 이십일선 위에서 종가 마감을 했어요. 이것도 의미가 있죠. 종가가 이십일선보다 내려오지 않았다는 거는 아직 이십일선보다 주가가 위에 있다는 거고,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오던 주가는 아직 추세는 상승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삼 일 연속 하락을 했지만 추세 자체는 아직도 우상향인 거고요. 그럼 추세에 따라 이 정도 부근에서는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를 의미하는 눌림목 자리예요. 음, 그자. 그리고 조광 아이엘아이는 무상증자 일, 한 주당 다섯 주 이슈로 움직인 거고, 곧 있으면 신주 배정 기준일인 십오 일이 이제 되는데요. 그러면 삼 거래, 잠깐만요. 삼 거래일 그거니까, 어, 내일이 십사 일이니까 오늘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십오 일에 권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내일이 권리락이에요. 내일이. 내일이 권리락이라서 이게 설마 <laughs> 점상을 또 갈까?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공구우먼을 한번 보게 되면 권리락 날 이렇게 점상을 가버렸어요. 그래서 점상을 얘도 이제 원 플러스 오였고, 요즘 <laughs> 워낙 노토스 때부터 갑자기 무상증자에 어쩌다 이제 한 주나 두 주 정도 주는 걸 많이 봤는데 갑자기 무슨 여덟 주, 또 여덟 주, 다섯 주, 뭐 오늘 터진 것도 네 개, 이런 식으로 많이 주는 게 자꾸 등장을 하니까 정신이 없네요. 이 무상증자가 테마가 될 <laughs> 형국이에요, 아주. 그래서 조광 아이엘아이가 점상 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점상 가는 게 아니라면, 어? 근데 얘는 자꾸 매수 가격이 상한가보다 높습니다. 요, 요게 자꾸 뜨네요. 왜 그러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희한하네. 아무튼 뭐 점상만 안 가보면, 안 간다면, 어, 장 초반에 좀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그거 단타 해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DL. 디엘도 파동이 점점 점점 커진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이제 이 눌림목 자리쯤 왔으니까 말씀드린 거고요. 어, 여기 저점보다는 안 깨고 여기 조금 더 올-, 빠졌다가 다시 가긴 했네요. 그죠? 근데 지금 그러면 이제 여기 저점이 중요한 거고, 여기 저점을 안 깨면 지금 여기 저점에서 이렇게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 부근에서는 다시 또 이렇게 파동을 만들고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서, 예, 오, 어, 내일자 관심주로 다시 한번 디엘을 말씀드리고요. 에스엘 여기서 고점을 여기 살짝 넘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가는 중이네요. 그러면 요런 데 이렇게 넘어가는 것까지 먹어봐도 좋겠고요. 자, 성광벤드, 음, 얘도 이제 일 분기 호실적 재료로 움직였던 거고요. 뭐 지금 파동이 좀 더 커졌어요. 이때보다는 여기가 좀 더 커졌어요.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만들어 가든지 아니면 한 번에 확 가든지, 어, 지금 정도 위치면 저점 추에 와 있는 자리라서 말씀드립니다. 제룡전기도 파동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만들어 가면서 요렇게 저점 올리고 있고요. 음, 그러면 이십일선 기준으로, 어, 이렇게 빠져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빠지니까, 어, 요 정도 부근이면 충분히 또 올라갈 만한 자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이 저점이 올라가는 것도 직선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올라가죠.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급등을 할 수 있는, 좀 더 이때보다는, 어, 상승 속도가 좀 더 빨라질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가 고점 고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아쉽게 여기를 넘어가지 못했어요. 그쵸? 이 자리를 못 넘어가고 굳이 이렇게 빼고 흔들고 있다가 심지어 이 바닥까지 무너져서 이렇게 와버렸는데, 음, 자, 여기서는 다시 일단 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십일선 위로. 그래야 추세가 바뀌니까요. 지-, 그리고 심지어 요 자리 보면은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하고 살짝 데드 크로스가 나기는 했는데, 이게 내일이라도 좀 올라가서 이 위에서 버텨주면 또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걸 저항 맞고 빠지게 되면, 어, 한동안 좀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 코스모 신소재도 이 차, 이차전지 관련 쪽이고 딱히 재료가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실적이, 아, 재무 한번 볼까요? 나쁘지 않네요. 적자도 없고. 음. 뭐 단기적으로는 여기 쌍바닥 모양이어서, 어, 얼마 전에 쌍바닥 검색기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포착이 된 겁니다. 이거는. 물론 이제 다른 검색기에도 걸릴 때가 많이 있는데, 어, 뭐 일단 단기적으로는 쌍바닥 모양이니까, 어, 요, 적어도 요거 고점은 넘어갈 거고요. <laughs> 왜냐면 쌍바닥 사이의 고점은, 예, 반드시 넘어간다니까. 자, 그 다음에 디앤씨미디어 전에 여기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어, 조정 좀 봤더니 이십일선 안 깨고 이걸 밟고 올라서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 육십 선까지는 갈 수 있죠. 좀 더 돌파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육십 선하고 이때 횡보하던 구간의 박스 구간 상단하고 겹치는 이 정도까지를 일단 목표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예, 오늘 좀, 준비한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끝!